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게임독스입니다. 오늘은 펜트하우스퀴즈 시즌 쓰리 두 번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십이 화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진 속 빈칸에 들어간 말로 알맞은 말은 무엇인가요? 바로 정답은 토플 학원. 자, 사진 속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금액은 무엇인가요? 자, 바로 백억입니다. 백억. 사진 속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말은, 자, 위반 시 뭐뭐 일 퍼센트씩 차감. 정답은 주식입니다, 여러분들. 주식. 자, 사진 속 물건은 뭐뭐뭐의 것이고 뭐뭐뭐에게 뿌렸습니다. 정답은 베로나고요, 여러분들. 베로나. 누구한테 뿌렸냐면요, 바로 주단태입니다. 규진이는 뭐뭐뭐를 내고 풀려났습니다. 정답은 보석금. 자, 제니 아빠가 등 뒤에 숨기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꽃다발. 십사 번 문제입니다. 자, 사진 속 때민이는 뭐뭐뭐의 것이 때문입니다. 뭐뭐의 것이다. 정답은 강마리. 배경속 주단태와 유동필의 대화를 뭐뭐뭐의 엿들었고 있다. 바로 주석경입니다, 여러분들. 주석경. 사진 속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단어는 무엇인가요? 바로 서울운대입니다, 여러분들. 십오 번 문제입니다. 이제 유전이는 아빠가 뭐뭐뭐에 있다가 왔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정답은, 정답은 교도소입니다. 교도소. 사진 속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말은 무엇인가요? 유전이 아빠는 살인자라고, 네, 주석경이 이렇게 올렸습니다. 살인자. 자, 입시시험 중 하은별의 뭐뭐뭐에 베로나의 휴대폰이 들어있었다. 베로나죠, 여러분들. 베로나 하은별의 주머니에, 네, 주머니죠. 예. 착각, 착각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십육 번 문제 가겠습니다. 노건이 자동차 폭발 사고 날 사진 찍은 사람은 누구인가요? 도비서. 오랜만에 집에 돌아온 천다지는 문이 안 열리자 뭐뭐뭐로 문을 였습니다. 그럼 소화기입니다.
사연 속 인물의 이름은? 정답은 백중기. 십칠 번 문제. 사연 속 인물은 뭐뭐뭐의 형 뭐뭐뭐이다. 정답은 자, 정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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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은 정답은 로, 건, 리, 리, 알렉스입니다. 현사진은 자, 주단태, 주단태의 뭐뭐 앱을 설치하고 있다. 그러니까 도청이죠, 도청. 도청. 자, 백억 달러가 들어있는 로건이 금고를 열고 있는 사람은 누구인가요? 바로 오윤이죠. 십팔 번 문제입니다. 유동필은 분수대 베루나의 베룬, 배수로에, 에, 잠깐만, 잠깐만, 저 죄송합니다. 다시 할게요. 유동필은 분수대 배수로에 뭐뭐 대가리를 넣어 일부러 막히게 하고 있다. 정답은 생선입니다. 바로 앞에 있었네요. 자, 하은별 주머니에 베로나의 핸드폰을 넣은 사람 이름은 진분홍. 진분홍. 자, 뭐뭐뭐는 생일 파티를 하는 틈을 타 하제머로 주단태를 죽이려고 한다. 정답은 백중이고요. 다음은 하대총입니다. 십구 번 문제입니다. 자, 오래전 주단태의 과거가 나오는 장면 속의 나라 이름은 무엇인가요? 딱 보면 여러분들 아시겠죠? 일 번. 자, 사진 속 인물은 휴대폰 속 뭐뭐뭐뭐를 들으며 오열하고 있다. 정답은 음성 녹음. 넘어진 이규진의 가방 안에는, 저도 이거 처음에 헷갈렸습니다, 여러분들. 문화재입니다. 자, 이십 번 문제입니다. 아빠가 살인자라는 충격에 사물함의 짐을 다 싸들고 유진이가 향하는 곳은 옥상입니다. 주석경이 통화하고 있는 사람은 당연히 아시겠죠, 여러분들? 주단태입니다. 주단태. 자, 주단태가 백준기를 죽이려고 했던 도구는 망치였죠, 여러분들? 망치.
자, 이십일 번 문제. 사진 속 물음표 속에 있는 인물은 뭐뭐뭐이며 학폭위 징계 결과로 뭐뭐를 당한다. 여러분들 이거 아실 겁니다. 바로 주석경이고요. 처음에 주석경, 바로 태약입니다. 사진 속 장면에서 심수련은 주단태의 뭐뭐뭐를 잘라버립니다. 주단태가 목에 매달린 거죠. 바로 넥타이입니다. 백춘기가 주단태의 옛날 과거 모습이라면서 꺼내던 것은 뭐뭐뭐뭐 포스터이다. 그러면 지명수배. 이십이 번 문제. 주석경이 주단태에게 건네는 것은 심수련의 뭐뭐뭐 뭐뭐과 뭐뭐이다. 네, 주석경이 내 태약당하면서 네, 주단태로 믿고 지금 하고 있죠. 와, 정말 아쉽네요, 여러분들. 역할이 일이니까 참, 네, 아쉽습니다. 다음 답은 주민등록증입니다. 등록증이고요. 정답은 또 도장입니다. 그리고 도장. 심수련은 재활치료를 하고 있는 딸 뭐뭐이와 영상통화를 하고 있습니다. 정답은 혜인입니다. 자, 사진속 빈칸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말은 무엇인가요? 저도 처음에 이거 못 봤습니다, 여러분들. 못 봤는데 바로 산부인과입니다. 네. 부인과. 자, 이렇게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자, 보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는 이상 또 다음 또 나오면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